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만난 지 벌써 8일째입니다. 자, 레전드와 함께 하는 리그전 시니어부 오늘 작품 8라운드 나가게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프리스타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힘차게 한번 동작 배워보도록 합시다. 화이팅! 마치 자, 오픈 스텝 하면서 팔 어깨에서 내려 쳐볼게요. 덥! 세트 둘 힙스윙 마치 랩트 오픈 단업 세트 원앤업 힙스윙 마치 한번더 해볼까요? 둘 세트 힙스윙 마치 랩트 셋톱 힙스 잉 마치 연결해 볼까요? 시도 없이 원, 둘 셋, 마치 세, 허, 원 연결해서 허, 와, 두, 마치 세, 허, 둘, 셋, 랩투 마치 오픈해서. 세 i p t o h o 타임, i p 엔, 마치, o p time, o n 한번 t my cheek, ho, wop, d u d n 하고 와. 셋까지. 자, 여기까지가 1번이었어요. 마치 오픈 스테어. 와네. 한번 더. 마치 다시 한번 오픈 스테 마치 마취. 자 마치하면서 팔 하프 타임으로 연결해 볼게요. 허늘 마치 허와 이들 한번더세 원에 셋, 셋. 허와 우자 A 다에요 세터치 마치 허 A 번 동작 전체적으로 연결해 볼까요? A 까지 오픈 암 n 게다허 t o 둘 원에 셋허 마치 오픈 세원둘 하프 원에 허한번더 e 허 n 둘 o 허 마치 n e 허 n e 둘 n 또. 분쇄 두 타이. 허워 마치 암한번더허왑 마치하면서 암. 마치 암. 에셉터치 여기까지 A 번이에요. 마치 잘하셨어요. 다음에 B 번 넘어갈게요. 셉터치허왑 마치 셉터치 암. 원 흔들 셋허원흔한번더 해볼까요 업 다운 허우셋원흔자 다리 오픈하고 완에 늘셋 허우악 레프트셋 허우악 흔들 셋허와 날씨의 셋 허우악. 헤 둘, 셋 허와 원셋 허와 앞으로 밀고 셋다시 크로스 원 싱글 허와 투 원에 셋 레프트 셋 바바 홉원셋 한번 더해 볼까요? 쉽죠? 크로스 밀었다 다시 땡기고 허우 오른쪽 했으면 오른팔 올려주고 세허원와네셋와네허 마치 셋떨치허우둘셋 허우 크로스 와네둘셋 랩도 셋떨치허우 크로스 허우하 다들 와한번더허우둘 셋. 오픈 크로스 원에 핸들 라이트암셋 레프트 허브 오픈 크로스 원에 핸들 셋허스세터치자 여기까지 B번이었어요 마치 자셋 허프 A번 B번 동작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픈에서 허브 핸들 셋허브 single time, what, what, do, and m a h y w a t do. 자, 요게 마지막에 있어요. 자, 다 같이 한번 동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a heartache. Nothing but a heartache. It's you when it's too late. Hit you when you're down. It's a fool's game, nothing but a fool's game. Standing in the cold rain, feeling like a clown. It's a heartache, nothing but a heartache. Love until you're. you die